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한 번 더. 오늘도 나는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셋, 넷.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이번에는 우리가 율동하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저번 주에 우리 다, 전체 다 배웠었잖아요. 그쵸? 기억나세요? 아니요? 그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 자, 우리 그러면은 반주에 맞춰서 한번 율동하면서, 어, 그래, 저번 주에 안 왔으면 당연히 모를 수 있죠. 당연히 모르죠. 알면 이상하지. 안 알려줬는데. 자, 우리 율동하면서 찬양합니다. 어떤 친구가 가장 반짝반짝 빛나게 예쁘게 자라는지 볼 거예요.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셋, 넷. 세상을 이기는 승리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예수님 능력. 시은아, 무슨 햄스터 마냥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삼삼하트 나갑니다. 입술을 그냥 이렇게 그냥 어 햄스터처럼 하면서. 자, 얘들아, 우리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에서는 선생님이랑 똑같은 방향을 하는 게 아니고 옆 친구, 옆에 친구가 있어야 돼. 이렇게 크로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합체. 자, 이렇게 합체. 자, 이래 하나, 둘, 셋. 합체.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옆 친구를 때리면 안 돼요. 주먹으로. 옆 친구 주먹으로 이렇게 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아, 친구가 없어요. 자, 이렇게 아, 왜 친구가 없어요? 여기 있는. 아, 뭐, 뭐라고요? 뒷친구. 그렇지. 아, 뒷친구랑 합니다. 이렇게. 나이리랑 하세요. 자, 옆에 크로스 만드세요. 이렇게. 알겠죠? 자, 한번 해볼까? 시, 세상을 이기는 승리만 해볼게. 시작. 세상을 이기는 우리 믿음. 세상을 이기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두 사람 합니다. 계속 예수님. 어, 세상을 이기는 예수님 능력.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옆 친구랑, 옆에 있는 친구랑 했다면은 두 번째는 반대편에 있는 친구랑 크로스를 만드는 거예요. 없다, 없다! 그러면 그냥 투명 친구랑 하면 돼요. 옆에. 어, 투명 친구야, 투명 친구야, 투명 친구랑 크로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투명 친구랑 크로스, 알겠죠? 자, 다음 한 번 더 율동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짠짠짠, 딴딴딴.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을 나가겠네. 셋, 넷. 세상을 이 옆 친구야 우리 <laughs> 세상을 승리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 세상을 이기는 승리 예수님. 한 번 더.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 우리 왜 목소리가 안 들려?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예수님 능력. 아멘. 와, 예수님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나아갑니다. 박수. 거룩한 거룩하다 우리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네. 거룩하다 거룩하다 우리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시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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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네. 거룩하다 거룩하다 우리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시네. 모든 찬양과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자, 이렇게 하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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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온 천지 온 천지 다스리시네 다스리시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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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예배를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 한 번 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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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네. 거룩하다 거룩하다 우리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시네. 모든 찬양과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찬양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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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온 천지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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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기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시네. 모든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찬양과 모든 찬양과 경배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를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누구에게? 우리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 아멘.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처음부터 다시 불러봅니다. 하나님 날 위해, 셋, 넷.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자, 이거는 오늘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조금 틀려도 되니까는 큰 소리로 함께 우리의 입술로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커졌던 마음들 주발 앞에 둡니다. 세상 가운데 안 돼. 작아진 마음들. 선생님 잠깐만 헷갈렸어요. 주발 앞에 둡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보다 셋, 넷. 하나님보다 커졌던 마음들 주발 앞에 둡니다. 세상 가운데, 세상 가운데 작아진 마음들 주발 앞에 둡니다. 나의 마음 그의 말씀으로 패한 자 주 말씀으로 채우기 원해요. 나의 마음 그저 주발 앞에 앉아 주님의 경배하기 원해요. 우리가 부족했던.